안녕하십니까? 자활기업 지원 시스템 및 지원 제도를 소개하게 된 저는 경남광역자활센터 사무국장 이수진이라고 합니다. 경남광역자활센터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십오 조의 십에 근거하여 설립된 자활사업 지원 시설 중의 하나입니다. 자활사업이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 중 근로능력이 있는 분들이 자립 자활할 수 있도록 자활능력을 배양하고 기능 습득 지원 및 근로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경상남도에는 이런 자활사업 프로그램을 직접 수행하는 시설로 열여덟 개 시군에 스무 개 지역자활센터가 있으며, 지역자활센터에서 단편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사업을 광역 단위로 좀 더 종합적이고 효율적으로 추진하여 사업의 효과성 제고 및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한 개의 광역자활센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남광역자활센터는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설립되어 중앙, 광역, 지역으로 이루어지는 효율적인 자활지원 인프라를 통한 자활지원 정책의 효과적인 전달 체계 형성을 위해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저희 광역자활센터에서 시행하고 있는 사업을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자활기업 지원을 포함한 자활사업 활성화 지원, 사회적 경제 연계 협력을 포함한 취창업 외부 자원 연계 사업, 신규 사업 개발 및 판로 개척을 포함한 지역 특화 사업, 자활사업 참여 주민과 지역센터 직원을 위한 교육 훈련 사업, 경남 지역 자활사업에 관한 조사, 연구 및 홍보 사업, 자활 생산품 및 용역 서비스의 공동 브랜드 활성화 사업, 경상남도 위탁 특별 사업으로 저소득 어르신을 위한 찾아가는 빨래방 서비스 사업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자활기업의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활기업이란 지역자활센터에서 운영하는 일자리 사업인 자활근로사업단에서 일한 경력이 있는 두 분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자가 상호 협력하여 조합 또는 사업자의 형태로 탈빈곤을 위한 자활사업을 운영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그리고 자활기업의 요건을 갖추고 보장기관인 시군구의 최종 인정을 받으면 공식적으로 자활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활기업은 취약계층의 공동 창업을 통한 탈빈곤을 지원하는 제도이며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활기업의 유형으로는 최초 설립 형태인 자립형 자활기업과 설립 후 삼 년 이상 경과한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사회형 자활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 이상의 기초자치단체 자활기업이 연합하거나 두 개 이상의 기초자치단체 수급자 등이 참여하여 신규 자활기업을 구성하는 형태의 광역자활기업이 있습니다. 광역자활기업은 광역자치단체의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영세한 기업 규모를 확대하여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기에 유리합니다. 전국 자활기업은 전국 단위의 자활사업 추진을 목적으로 보건복지부의 인정을 받아 설립한 기업으로 두 개 이상의 광역자치단체를 포함하는 자활사업 추진을 목적으로 설립합니다. 전국 단위 정부 양곡 배송사업을 수행하는 희망나름이 사회적 협동조합이 그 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기준으로 우리 경남 지역에는 모두 육십세 개의 자활기업이 있으며 그중 두 개는 광역자활기업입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으로서 자활기업은 사용자와 근로자가 모두 참여하는 열린 의사결정 구조를 갖추어야 하며 저소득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등의 사회적 목적 실현을 기업의 주된 목적으로 설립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활기업의 기본 설립 및 인정 요건에 대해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자활기업의 운영 주체는 자활근로사업단에서 창업한 이 인 이상의 수급자 또는 차상위자로 구성해야 합니다. 일 인 창업의 경우는 자활기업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활기업의 조직 형태는 조합 또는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자로 조합 형태로 설립을 추진하게 되더라도 사업자 등록은 하셔야 하며 사업자 등록이 없는 경우 자활기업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설립 및 인정 요건은 자활기업 인정을 받은 후에도 계속 유지해야 하는 요건입니다. 자활기업임을 인정받기 위한 신청 시 필요 서류는 자활기업의 유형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자립형 자활기업은 자활근로사업단에서 신규로 창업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 계층 확인서 및 구성원 명단, 사업계획서, 최근 삼 개월의 매출액 및 사업비 실적, 창업 자금을 포함한 예산계획서, 정관과 취업규칙, 사업자 등록증과 창업 실무교육 수료증 등이 필요합니다. 사회형 자활기업은 자립형 자활기업에서 출발했으나 최초 설립 후 삼 년 이상의 기간 동안 참여자의 구성 요건이 변경된 기업이기 때문에 기본 인정 서류 외에 고용보험 가입자 명부, 전년도 법인의 세입 세출 결산서, 법인 등기부 등본, 보수교육 수료증 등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자활기업 지원 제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활기업에 대하여 마련된 여러 가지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다음의 지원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자립형 자활기업은 앞에서 설명드린 자활기업 인정 요건을 충족함과 동시에 기업 구성원 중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자가 삼분의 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는 반드시 오분의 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사회형 자활기업은 설립한 지 만 삼 년이 경과한 자활기업으로 자활기업 인정 요건을 충족함과 동시에 전체 구성원이 오 인 이상이며 취약계층이 전체 구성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지원 요건을 충족하는 자활기업은 지원 대상 자활기업임을 증명하는 확인서를 전국 열여섯 개 광역자활센터 또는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 신청하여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확인서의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육 개월이며 광역자활센터는 지원 대상 자활기업의 충족 여부를 분기별로 모니터링하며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은 전국의 자활기업 확인서 발급 결과를 월별로 취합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확인서를 발급받은 자활기업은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의 자활기업 참여를 촉진하고 자활기업의 경영 안정화를 도모하기 위한 자활기업 인건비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이십이 년 기준 일 인당 월 백사십이만 원부터 이백오십만 원까지이며 최대 일 년에서 오 년간 인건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활기업의 창업을 지원하기 위한 기업당 최대 일억 원 이내의 창업자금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또한 사업자금과 점포 임대료 충당을 위한 최대 이억 원까지의 융자금 지원 제도가 있으며 일반 금융기관 융자 시에는 금리 차이를 보전 지원하는 제도가 추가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자활기업을 위한 지원으로 창업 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컨설팅 자부담 비용을 지원하고 있으며 설립 후 삼 년이 경과된 자활기업을 위한 지원으로 최대 오천만 원까지의 기계설비 및 시설 보강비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또한 광역 및 전국 자활기업을 위한 지원으로 전문가 사용 및 홍보 등의 활성화 사업비 지원이 있으며 모든 자활기업을 대상으로 신규 사업 추진 및 신제품 개발비 등의 최대 오천만 원까지 최대 삼 회 신청 가능한 사업 개발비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우수 자활기업을 공모 선정하여 기능 보강비 규모와 공공기관 쇼핑몰 입점을 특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방자치단체의 자활기업 지원 내용입니다.
각 지역의 자활기업을 위하여 해당 지자체는 자활기업의 작업장 등의 장소 마련을 위한 국공유지 우선 임대를 지원하고 있으며, 자활근로사업 또는 민간 위탁사업의 경우 그 지역 자활기업에 우선 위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활기업에서 생산하는 물품과 용역 서비스에 대해 지자체 우선 구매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서 실시하고 있는 자활기업 지원 사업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은 자활기업의 규모화 및 전국 광역기업 설립을 위하여 기업당 최대 일억 원의 자활기업 간 협업 사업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매년 자활기업을 대상으로 경영지원 컨설팅과 법인 전환 컨설팅을 신청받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권역별로 영세한 자활기업들의 규모화와 협업을 위한 기반시설 설립을 위해 공동작업장 설립 자금으로 최대 오억 원의 자금을 공모사업을 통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자활기업의 개요와 인정제도, 그리고 자활기업을 위한 지원제도들을 간략히 요약 소개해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저희 경남광역자활센터나 해당 지자체 또는 지역자활센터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긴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